주일 오후에 함께 묵상하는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순서에 따라 이사야 11장 1절에서 16절까지가 본문입니다. 제가 1절부터 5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실은 지난 수요일 날 함께 한번 살펴봤던 말씀입니다. 동일한 의미이지만 제목을 바꾸어서 오늘 말씀의 묵상의 제목을 성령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묵상합니다. 다음에 언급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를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요셉, 브살렐, 옷니엘, 다윗, 미가. 그 외에 더 많지만은 다섯 사람을, 구약시대에 다섯 사람을 언급했습니다. 요셉, 브살렐, 옷니엘, 다윗, 미가. 이 다섯 사람의 공통점을 꼽으라면 말씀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한도에서는 이 다섯 사람은 다 살아갔던 시대가 다 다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이었다. 성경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더라. 그 성령의 충만함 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즐거워했던 사람이다. 마지못해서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하나님을, 그 말씀을 순종하고 경외하며 살았던 사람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우리에게 익숙하고 유명한 말씀이지만 2절 3절에 반복해서 강조하는 성령에 관한 표현이 이렇게 두 구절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다. 성령에 관해서 2절은 여러 가지로 표현합니다. 지혜의 영이고 총명의 영이며 모략과 재능의 영이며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다. 다 같은 의미이겠죠. 이 시간 다 그 의미들을 살펴볼 수는 없지만 그 표현 중에 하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믿음에 있어서 하나님이 마지막 그 모리아산에서 찾아내신 것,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믿음의 그 마지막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줄 내가 이제 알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의 여부가 있는가? 물론 하나님을 아는 데서 믿는 데서부터 그 초보가 시작되겠지요. 아브라함이 첫걸음이 그랬잖아요. 이해하지는 못하지만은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믿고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의 첫걸음을 뗍니다. 그리고 세월이 한참 지나서 모리아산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자랐음을 하나님 스스로 인정하시잖아요. 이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았도다. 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순종하기 어려운 상황에 맞지 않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 그것을 통해 아브라함 안에서 하나님 확인하시고 인정하신 믿음, 네 안에 나를 경외한 믿음이 있다. 신구약 성경에 경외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수백 구절이 나옵니다. 그 말은 믿음의 결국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르게 아는 거고, 아는 만큼 그 하나님을 섬기고 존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것. 그 인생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겠다고. 히브리서 11장에도 보면 노아의 믿음을 이야기하는데 그 노아의 믿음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말씀만 받았죠. 곧 일어난다는 건 아니고 100년 후에 일어난다고 산중턱에다가 사람들이 미쳤다 하는 만큼 나무로 배를 만들라는 그 보이지도 않는 일어날 가능성도 없어 보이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그가 믿고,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경고의 말씀을 받았음에도 순종했던 것은 그 중간에 뭐가 있냐 하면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준비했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것 은혜지요. 그것을 내가 순종하며 살아가는데 필요한 게 뭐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인 거지. 예수님 시대의 신약으로 넘어오면 예수님이 칭찬하는 두 사람, 한 사람 백부장이 있죠. 백부장. 주님, 내 아래도 사람이 있어 내 명령에 가라 하고 가고 오라 하면 옵니다. 정작 자신이 자기 아픈 종을 위해서 예수님을 불렀기는 불렀지만은 보내고 난 이후에 그 주님이 누구신지를 다시금 깨달은 그가, 그죠? 거기서 말씀만 하옵소서 내 종이 낫겠나이다. 그 믿음의 고백은 여호와를 경외함에서부터 나옵니다.
자기의 집에 초청한 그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아는 것. 그래서 그 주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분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는 거잖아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나도 존중히 여기며. 동시대의 사람은 조금은 아니지만은 베드로 시대에 고넬료 백부장의 믿음도 그렇게 칭찬을 받잖아요. 그죠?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다. 아브라함이나 노아나 옷니엘이나 브살렐이나 다윗이나 미가 선지자나 이름 모르는 이방인의 백부장이나 알고 있는 고넬료나 이들에게 있는 하나님이 보신 믿음, 칭찬하신 믿음은 성령으로 충만했던 사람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던 사람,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들. 여러분, 오늘 이사야서는 이스라엘 역사의 말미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 앞서서 이사야 시대에 앞서서 그 시대의 네 왕을 비롯해서 앞뒤 전후에 수많은 왕들이 등장하잖아요. 웃시야가 죽던 해부터 히스기야, 그 중간에 요담 아하스, 그 앞에 다윗에 이르기까지, 뒤에 시드기야에 이르기까지 그 많은 왕들의 삶에 하나님이 지적하시는 죄의 문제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분을 즐거워하며 영화롭게 하는 일, 그걸 경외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을 경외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이 왕들에게 요구하신 그거잖아요. 일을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라는 것이 하나님의 왕들에게 요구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잘 예배하라. 근데 그 일이 쉽지 않죠. 자기들이 해야 할 주어진 일이 그 예배를 훼방합니다. 이렇게 잘 구별하라. 왕의 사명으로 나라를 부강시켰는지는 모르지만 뭐를 잃어버리냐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잃어버려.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가와 세상의 평가는 다르다는 거죠. 그렇게 보여지는 일들이 치중하다 보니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 위에 살아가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들은 등한시 되어지잖아요. 그런데 오늘 그 역사의 몰락 가운데 있는 이사야 시대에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런 왕들 말고 오늘 새로운 왕을, 하나님을 잘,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 너희들 가운데 서서 너희들을 이끌어갈 거다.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죠. 이새의 줄기에서 나오게 될 거다. 그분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성령이 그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그래서 오늘 말씀에 세상의 다른 왕들처럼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을 거다. 그리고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릴 것이며 심판하실 것이다. 그리고 나서 뒤에 읽지 않았으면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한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창조세계 이후로 무너진 모든 질서, 관계를 하나님이 다 주님을 통하여 회복시키실 거다. 그 주님이 의롭게 하실 거다. 그것을 하나님은 앞선 에스겔서 선지자를 통하여도 이렇게 말씀하셨고 약속하셨지요. 그리고 그 약속을 예수님이 이루셨지요. 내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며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들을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을 통하여 깨달아지게 하시겠다. 그래서 요한복음 7장 39절에 보면 이 성령, 곧 하나님의 영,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반드시 받을 것임을 약속하고 있고, 그 약속을 주님은 그 성령의 주심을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던 사도들에게 이렇게 임하게 하셨죠. 그 성령이 임한 이후에 비로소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가지. 더불어 그렇게 살아가는 사도들을 통해서 그가들이 전하는 복음을 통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충만하게 되며 결국 하나님이 바라시는 이 땅에 지으심을 받은 모든 인생이 그 창조자 앞에 엎드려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찬양하게 될 것이라. 하나님은 그 일을 몰락해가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찾을 수 없는 그 어두운 시대 가운데 이사야를 통하여 소망의 말씀으로 선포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계획하셨으니 반드시 이룰 것이라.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 그것을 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과 자기 고집을 날마다 꺾고 철저하게 왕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들을 굴복하는 태도와 삶을 경외라고 말하죠. 경외. 문제는 이것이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거지. 오직 성경은 성령 안에서 가능할 거다. 그러므로 너희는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책망하심을 구해라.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책망하는 것은 부작용을 낳아요. 다른 사람이 나를 책망하는 것도 부작용을 낳을 때가 더 많아요. 그러나 성령이 우리를 책망하시면 부작용이 없어요. 이 성령의 은혜를 늘 구했던 그리고 경험했던 미가 선지자 그리고 솔로몬조차도 뭐라고 고백하냐 하면 성령 충만으로 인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생명을 얻는 거다. 그게 보배다. 그게 보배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더욱더 알아가기 위하여 성령이 감동하신 말씀을 날마다 대하고 읽고 깨닫지만은 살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 속에 여호와의 영, 지혜와 모략과 권능의 영, 여호와를 경외함을 가르치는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무겁게 받고 그 말씀 안에서 날마다 내 생각과 고집을 날마다 잘라내고 마지막 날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의 날이 있음을 늘 기억하고 이 하루의 삶을 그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결심하는 것. 오전의 말씀처럼 pull your socks up. 늘 낙심하고 뒤처진, 연약해진 우리의 믿음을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끌어올리며 새로운 마음과 다짐으로 이 한 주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마음이 새로워져서 날마다 깨닫고 발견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생명의 복을 허락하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이 한 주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환경을 통해서 우리가 날마다 묵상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고 깨달아가게 하시며 사랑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무겁게 받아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그 말씀을 또한 존중히 여겨 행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를 삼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새로운 한 주 하나님 또 시작합니다.
앞날을 늘 두려워하고 염려하며 살아가는 저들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발등상의 등불이 되어 어지러운 세상 속에 어두운 세상 속에 믿음의 길 잃어버리지 아니하며 부르심의 상급을 따라 하나님 앞에 더 신실함으로 하나님을 소망하며 오늘 힘있게 살아가는 한 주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